이 중에서도 가장 시그니처 향인 저희가 상탈, 다희 씨랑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요.
어,
사실 좀 호락호락하지 않은 그 서부의 카우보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카우보이 하면 좀 어떤 느낌들 떠오르세요?
저는 진짜 그런 마초 같은 남성분들 좋아하거든요.
아, 정말? <laughs>
<laughs> 갑자기 고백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마음과 향기를 전하는 이유즈입니다.
저는 향기를 사랑하는 향기 러버 진행자 다희입니다.
네, 저는 정신과 의사이자 조향사로서 향기와 이제 마음에 대한 이야기 들려드릴 거고요. 오늘은 우리 리치 향수의 아주 대표 주자죠.
음.
저희 르라보. 이 중에서도 가장 시그니처 향인 저희가 상탈. 상탈 향기 평소에 좋아하신다고요.
평소에 저는 이걸 룸스프레이로 뿌리고 있는데요.
어,
이걸 딱 뿌렸을 때 집 자체가 되게 고급스러운 와인바가 된 느낌? 그래서 편안한 느낌을 주고 싶기보다는 약간 친구들 놀러 오기 전에 그래도 우리 집엔 이런 향이 있다?
오, 음, 아, 아.
이런 느낌으로 한 번씩 뿌리곤 합니다.
힙한 느낌.
네네.
<laughs> 맞아요. 너무 약간 코지한 편안한 향보다는 뭔가 좀 엣지 있는 약간 힙한 향기가 또 다희 씨랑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요.
네. 어,
근데 실제로 저희가 이 르라보의 이야기 또 이 스토리텔링을 듣더라도 사실 좀 호락호락하지 않은 그 서부의 카우보이 있잖아요.
음, 맞아요.
카우보이 하면 좀 어떤 느낌들 떠오르세요?
저는 진짜 그런 마초 같은 남성분들 좋아하거든요.
아, 정말? <laughs>
<laughs> 갑자기 고백합니다. 그냥 뭔가 모자 쓰고 야성미가 넘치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보면 아니 뭐 야성미가 넘치는 분들 보면 되게 좀 거칠고 터프하고 뭔가 자기만의 목적의식이 있어 보여서 그게 되게 멋지다고 생각을 해서 마초적인 느낌이 있다.
연락 주세요, 연락. <laughs> 아, 음, 음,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음.
그래서 놈놈놈도 되게 좋아해서요.
아, 진짜 진심이시구나.
네.
아, 저는 그런 취향 아닙니다.
<laughs>
<laughs> 딱 그 이미지에 뭔가 잘 어울리는 향기인데 약간 그런 사람들 생각해보면 약간 성격을 우리가 생각해봤을 때 말수가 적고 필요한 말만 하고 근데 그 말도 되게 직선적이고 좀 단호하게 근데 또 묘하게 좀 자유롭고 좀 혼자 있고 싶고 뭔가 막 모래바람을 뭔가 일으키면서 혼자 말 타고 황야로 가는 그런 뭔가 자유로움과 묘한 고독함 이런 것들이 조금 어울리는데 그 이미지하고 정말 상탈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향이에요. 맞아요. 좀 상처받을 수도 있고. 네. 맞아요. 향 자체가 함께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향.
음.
근데 이게 누군가한테 놨을 때는 되게 매력적이다라고 느낄 것 같은데 특히나 남성분들이 이 향을 뿌리시고 안경까지 쓰면 더 조금 다가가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조금 더 뭔가 좀 어려워 보이고 조금 딱딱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실제로 또 잔향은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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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고 보니 츤데레야. <laughs> 너무 좋아했어.
너무, 너무 죄송해요. 저 너무 본심이 나왔어요. 너무 좋죠.
그러니까요. 맞아요. 딱 그런 느낌에 사실 어울리는 향기고 실제로 르라보에서도 가장 힘줘 만든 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항상 르라보 향수는 특이하게 마지막에 숫자가 붙잖아요.
음. 네.
혹시 숫자의 의미 아세요?
상탈 33. 33가지 원료?
맞아요. 근데 사실은 약간 실험의 횟수라고 해요.
아, 그래요?
그래서 뭐 another 우리가 뭐 19 이렇게 막 붙어 있는데 그런데 실제로 이 상탈은 412번의 실험을 통해서 만들어졌고 그 파브리스라는 조향사가 아주 이렇게 한 다음에 5개월 동안 이 향수만 입고 다녔다고 해요.
네.
그래서 아주 집착에 가까운 실험 정신의 끝판왕.
진짜. 실험 정신.
르라보 매장 혹시 가본 적 있으세요?
저 르라보 매장 가봤어요. 르라보 매장 가보면 뉴욕 중에서도 브루클린 편집샵 간 느낌으로 깨끗한데 약간 실험실에 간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맞아요. 제가 향수하면 약간 부티크의 느낌이 사실 많은데 딱 르라보는 뭔가 랩이다, 실험한다 이런 느낌에 가깝고 실제로 르라보의 브랜드 철학을 보더라도요, 향수가 그 탄생하는 그 순간에 조향사의 가혹한 <laughs> 집착적인 그 실험 정신을 소비자와 함께 공유하고 싶다.
네. 실험 정신. 오.
요게 그 스토리텔링의 가장 모토라고 하고 그 어떤 끝판왕이 또 상탈로서 의미가 되게 있는 것 같아요.
이 상탈은 진짜 패키지에서도 알 수 있듯이 되게 상탈 이렇게 해가지고 원료까지 이렇게 써놓은 이게 좀 신뢰도 가고 그간에 저희가 봤던 향이랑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실험실에서 실제로 실험하면 뭐 실험한 날짜라든지 아니면 들어간 시약 같은 거 막 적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으로 오늘의 결과물, 오늘의 향기를 뭔가 선물해주는 그리고 그 경험을 공유하는 느낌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가 일단 시향을 한번 더 해볼까요?
한번, 네.
네, 우리 묘하게 의상도 오늘 뭔가 상탈 느낌.
오늘 상탈과 굉장히 맞췄어요.
<laughs> 맞아요. 또 부분 부분 좀 다르죠.
다 달라요. 네. 처음에 맡았을 때 이쪽 부분은 되게 파우더리하다? 그래서 왜 파우더리하지? 앞부분 맡았을 때는 좀 파우더리했고요. 이쪽은 되게 큰 통나무를 싹 베었을 때 느낌이 났거든요. 근데 또 여기는 되게 날카로우면서 차가운데 치과에 갔을 법한 그런 사한 향이 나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 여기, 여기 다 다르게 나는 게 너무 신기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묘하게 잔향은 사실은 조금 부드러워진 느낌이 있는데 첫 향이 사실 우리가 우디향 하면 우디 써져 있거든요.
네. 그쵸, 그쵸, 맞아요.
근데 되게 곡선적인 향이에요.
오.
그래서 말씀처럼 그냥 뿌린 부위에 따라서 되게 다채로운 향기가 나는 게 되게 상탈의 매력이고 정말 이 향기를 어떻게 구현했을까 저도 사실 궁금한데 저희가 이제 향을 조금 뜯어보자면 메인 향조는 우디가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우디 중에서도 특히 요즘에 여성분들도 사실 좀 genderless하게 중성적인 향기를 우디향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네.
가장 많이 쓰이는 게 sandalwood나 cedarwood. 차이점이 있다면 sandalwood가 조금 더 부드럽고 곡선적인 향기거든요.
네.
우리가 버지니아 삼나무라고 해서 그것들이 들어간 묵직한 우디 향기가 가장 기본 골격이에요. 근데 말씀처럼 약간 스파이시함이 있어요.
네. 네.
그 느낌들이 우리가 아이리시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좋아하는 핑크 페퍼 그런 약간 날싸한 향기들이 우디함을 조금 더 가볍게 조금 더 시원하게 해주는 느낌들이 또 있고요.
네.
그런데 또 묘하게 매캐한 느낌.
네, 맞아요.
혹시 그 캠핑 가시면 모닥불 이런 거 생각하면 좀 어떤 향기, 어떤 냄새 좀 떠오르세요?
네. 모닥불 피우죠. 그 목탁이랑 불이 딱 만났을 때 탁 탁 하는 그 소리 있잖아요. 타가지고 만나는 그 소리. 그런 향이 좀 매캐한데 약간 장작불 타는 그런 향?
맞아요.
네.
저는 사실 모닥불들로 이 향기를 좀 잘 설명드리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모닥불 피우면 일단 가져올 때 생각하면 나무 냄새 되게 많이 나죠.
네, 많이 나요.
송진 냄새 같기도 하고 나무 냄새 같기도 한 게 나다가 불을 붙이고 하면 묘한 연기 냄새, 약간 스모키한 냄새도 나고 묘한 또 달콤함 있잖아요.
그쵸, 그쵸. 음. 음.
약간 캐슈넛이나 견과류 냄새 같기도 하고 약간 토스트 냄새 같기도 하고 이렇기도 하고 그 불 냄새 자체의 그 스파이시함 있잖아요.
맞아요. 음.
이런 향기가 나다가 모닥불이 다 꺼지고 나면 이제 더 이상 불은 없지만 묘하게 근처에 가면 미묘하게 남아있는 그 미지근한 공기 있죠.
오, 네.
따뜻하면서도 뭔가 부드럽고 약간 달콤한 이런 향기들이 잔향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향이 제가 이걸 이렇게 따로따로 따로 맡아본 적은 없는데 진짜 요게 변화와 변주가 다양하다고 느끼는 향이 르라보가 처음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만큼 되게 다채로운 향이어서 그 일반 우디향에 내가 조금 뭔가 지겹다 이럴 때 사실 시향해 보시면 다채로운 느낌들을 느껴볼 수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데일리로 쓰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만 약간 특색 있는 날, 또 개성을 내가 뽐내고 싶은 날, 특히 가을, 겨울에 이럴 때는 사실은 되게 좋은 향기예요.
네. 음. 네. 그러기도 그렇고 이게 되게 존재감이 강하잖아요. 근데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상탈33을 뿌리곤 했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만났을 때 제 차에 딱 타가지고 다이아 하고 인사를 하는데 분위기에 제가 압도된 거예요. 그동안 내가 알고 있던 내 친구는 뭔가 사라진 것 같고 되게 성숙한 여인이 돼서 차에 탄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친구들 만났을 때 요걸로 분위기 전환시켜주고 아니면 내가 그동안 취준생 시절을 너무 오래 겪다가 취직했어. 그 반전의 느낌을 주고 싶다면 이 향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그런 당당함, 딱 그런 이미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순하고 차분하고 우아하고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할 말은 하고 좀 개성 있고 조금 당당하고 독립적인 그런 느낌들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 향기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 편이어서 성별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르라보 상탈을 선물하면 약간 모험이 될 수 있어요.
네. 음. 음. 오. 음. 그쵸. 블라인드로 구매하기에는 이러다가 진짜 어디 장롱에 처박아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저는 이 향수를 그 면세점에서 구입했는데 같이 구입한 분은 어나더를 구입하셨어요.
네. 오.
그래서 제가 이걸 고르니까 손을 잡으면서 이거 너무 강한 거 아니에요?
오, 그러니까.
후회하신다. 그래서 제가 아, 저 원래 좋아한다 이렇게 막 했는데 되게 의아해 하시면서 그분의 표현이 뭐였냐면, 그분은 이제 이 향기를 별로 안 좋아하셨는데 본인 느끼기에는 약간 지하실에 갔는데 오래된 가구에 먼지가 쌓여있는 그런 약간 매캐한 우디한 느낌.
네. 맞아요. 네.
이 자기에게는 약간 이런 느낌이다.
네.
그래서 왜 굳이 약간 이런 얘기 하셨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만큼 좀 호불호가 강한 것 같긴 해요.
뭔가 그 샤랄라한 여성이랑은 조금 안 어울릴 것 같은 향이긴 해요.
맞아요. 그래서 평소에 나는 뭐 플로럴 향수라든지 가벼운 시프레 향수들을 좋아한다, 이런 분들에게는 꼭 시향을 해보시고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사실은 좋아하는 분들 진짜 많아요.
맞아요. 진짜 이게 완전 극호 그리고 극불호로 조금 나뉠 수 있는 취향이 딱 이분화되기 좋은 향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이 향기를 찾아보다가 되게 재밌었던 게 뭐였냐면, 혹시 그거 아세요?
네.
전남친 토스트 아세요?
너무 잘 알아요. 전남친 토스트.
어떤 이야기 좀 해주실래요?
이 전남친 토스트가 전남친한테 연락을 했대요.
네.
전남친이 만든 토스트가 너무 맛있어서 전남친한테 연락해서 정말 너가 그리운 건 아니고 네 토스트 레시피 좀 알려줄 수 있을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SNS에 올렸는데 이게 정말 유명해져서 요즘에는 미국에서도 전남친 토스트, ex-boyfriend 토스트를 판매하고 있대요, 실제로.
아, 그래요.
그 열풍이 미국까지 갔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근데 제가 그 비슷한 이야기를 이 향수로 들어서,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활동하는 한 커뮤니티가 있는데 어떤 분이 우리 막 호드백이라고도 해서 향기에 대한 좋은 피드백을 하기도 하고 지나간 향기를 그리워하기도 하는데, 어떤 분이 밤에 잠이 안 오는데 몇 개월 전에 만났던 썸 탔던 남자의 향기를 잊을 수가 없다.
어머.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그 향기를 이제 말로 묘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명탐정 코난들이 요거 뭐냐, 요거 뭐냐 해서 하는데 들어보니까 요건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또 들어보니까 아까 말씀처럼 괜찮았으면 연락했겠죠. 아, 별론 거야.
했겠죠.
물어보고 싶지 않은 거야. 근데 그 향기는 궁금할 만큼 그렇게 기억이 나도 정말 호인 사람에게는 처음에 그런 스파이시한 느낌과 부드러운 우디함, 그 세련된 느낌, 뭔가 이런 느낌들이 정말 잊을 수 없는, 뒤돌아보게 만드는 향기가 정말 이 상탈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이야기 듣고 너무 신기한 게 만약에 그분이 별로였다면 향도 싫다고 느꼈을 텐데 마성의 향이네요.
그니까.
그 사람이 별론데도 이 향이 좋아서 그걸 찾게 만드는 그 힘이 대단한데요.
맞아요. 그러니까 물어볼 순 없는. <laughs> 그만큼 저희가 또 기억에 남는, 돌아보게 만드는 향기인 것 같아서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우디 향기로 참 기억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어떻게 보면 제가 들었는데 르라보 상탈33 향이 어떻게 보면 향수 트렌드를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요 향이 출시되고 나서 되게 비슷한 향으로 많이 나왔던 게 논픽션 상탈도 향이 되게 비슷해요.
맞아요. 사실 그 다음에도 이제 이렇게 비슷하게 나온 향수들이 많이 있는데 그 논픽션 상탈 혹시 시향해 보셨어요?
전 핸드크림을 가지고 있어요. 핸드크림을 가지고 있어서 얘보다는 약하다고 느꼈고 조금 더 크리미하고 파우더리하다고 느꼈어요.
맞아요. 말씀처럼 비슷한 sandalwood가 가장 메인이거든요. 근데 이제 상탈 향기는 조금 더 부드럽고 조금 더 달콤하고 조금 더 순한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서 조금 더 무난하게 쓸 수 있는데, 요것보다 조금 더 절간 향기 라고 느끼는 분도 있어서 우디랑도 비슷하지만 오히려 조금 딥티크 탐다오랑 비슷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도 있고, 다만 논픽션 상탈은 지속력이 조금 더 짧아요.
네. 맞아요. 네. 약해요.
그게 조금 더 단점인데, 또 어떤 분들은 오히려 그 느낌을 선호하게 돼 있기도 때문에 차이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저희가 또 가장 비슷하다고 회자되는 메종 루이바디의 넘버 4, 그리고 이름 너무 어려워요. 부아드 발링코트, 이 향수가 가장 저희가 또 비슷하다고 하는데, 그 향수는 sandalwood가 비슷한데 상탈에서 사실은 조금 힘들어하는 분들은 가죽 냄새나 스파이한 냄새 이런 것도 좀 힘들어 하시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약간 거친 향기들이 조금 더 사라져서 조금 더 부드럽게 조금 더 대중적으로, 그리고 상탈과 가장 비슷하게 가장 싱크로율이 높게 회자되는 향수거든요. 근데 또 차이점이 있다면 그 향수는 확산력이 조금 더 약해요.
다만 부드러워서 조금 더 대중적이고 중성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가격 측면에서 사실은 르라보가 좀 부담스럽긴 하잖아요.
그쵸, 르라보가.
그래서 그거에 비해서는 한 3분의 1 정도 가격, 한 10만 원대.
오. 가격대가 근데 확실히 합리적인데요?
네, 맞아요. 그래서 나는 혹시나 상탈을 구매하고 싶은데 사실 좀 블라인드로밖에 할 수가 없다. 그런 분들에게는 그런 키트를 뭔가 시향해 보시는 것들, 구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
근데 말씀처럼 정말 요즘에는 우디 향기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특히 우디 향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sandalwood, 이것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sandalwood를 조금 말씀드리면, sandalwood는 이제 한국말로 우리가 백단향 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대부분 이제 인도에서 저희가 나오는데, 우디 향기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만큼 대중적이면서도 되게 다채로운 향기거든요. 우리 아까 맡아봤을 때도 사실은 상탈에서 되게 복합적인 향기를 느낀 것처럼요.
맞아요.
sandalwood 자체도 좀 그래요.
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우디 향기들이 약간 직선적이고 조금은 그냥 우디 하고 끝나는 향기에 비해서 sandalwood는 조금 더 부드럽고 조금 더 곡선적인 향기여서 향기가 좀 다채롭다고 볼 수 있고, 약간 이미지를 상상하실 때 우리가 약간 진득진득한 나무, 약간 찐 브라운의 딱딱한 나무 껍질보다는 우리 연필 깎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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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깎으면 약간 베이지색 그런 약간 부드러운 나무에서 날 법한 우디 냄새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sandalwood에 가까워서 그런 향기를 좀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사실 sandalwood가 대부분의 향수의 베이스 노트로 사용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우디라는 게 좀 특색 있는데 조화롭게 라운딩이 좋아서 플로럴 계열에도 사용되고 뭐 chypre 계열에도 사용되고 오리엔탈류에도 사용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다른 향들이랑 accord가 굉장히 좋고, 저희가 소량을 쓸 때에는 자기 존재를 드러내기보다는 달콤함을 더해주면서 이전 향들의 지속 시간을 길어주는 거 있잖아요.
오, 오, 네. 음,
특히 sandalwood의 저희가 가장 장점이 지속력이 굉장히 길어서 실제로 르라보 상탈을 저희가 옷에 뿌려두시면 하루 이상 가요.
오, 맞아요.
그리고 길게 가는 만큼 지속력이 긴데 잔향은 또 묘하게 되게 달콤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점들이 또 매력이어서 다른 향기들을 잘 살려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고, 이렇게 뭔가 조금 밀키하고 조금 크리미한 느낌 있잖아요.
오, 네, 네,
그래서 약간 상상하시면 딸기청이 막 있는데 거기에 우유를 막 부어요.
네,
그러면 실제로 여기서 우유향이 나는 건 아니지만 그 약간 제형들이 뭔가 생크림처럼 몽글몽글해지고 좀 크리미하게 되는 느낌 있죠.
네. 음, 맞아요. 부드럽고.
그런 느낌들이 샌들 향기의 그런 라운드한 느낌.
아,
이어서 제가 보통 머스크 향기 있잖아요. 이런 머스크 향수랑 레이어링 해도 되게 좋고, 또 머스크 향수와 그리고 sandalwood 향조가 같이 들어간 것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네, 네. 맞아요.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 sandalwood를 원료를 예전에 한번 시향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되게 다채롭게 향수에 사용되다 보니까 도대체 이 향은 어떤 향일까? 내가 sandalwood를 어떤 향이라고 딱 정의하면 좋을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정말 향수는, 제가 향료는 개인이 존재할 때와 또 함께 존재할 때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어쩌면 그때그때 다르다.
음. 네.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은 가장 정답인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또 우리가 여기에서도 약간 가죽 냄새, 특히 스웨이드의 뭔가 그런 깨끗한 가죽의 약간 먼지 냄새 같은 것들이 같이 나는 것처럼 실제로 sandalwood가 그런 vetiver라든지 이런 가죽 느낌의 향료랑도 되게 accord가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향료들에 같이 더해지면 그 가죽이 그냥 맡으면 좀 매캐하고 뭔가 무겁게 느껴지지만 묘한 그 세련된 느낌이 있잖아요.
그쵸. 네.
도시적인 느낌, 이런 느낌들을 되게 잘 어울리게 sandalwood랑 함께 잘 표현해 주는 것 같아요.
네. 저는 항상 이렇게 향수를 찾고 향수를 구매할 때 저희가 top note, middle note, base note 이런 거 보긴 하잖아요. 근데 sandalwood니까 이런 향이겠지? 뭐 머스크 계열이니까 이런 향이겠지 하고 막상 가서 가보면 너무 향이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tuberose는 되게 익숙한데 sandalwood는 아직까지도 어렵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사실 우리가 그 후각 상피 같은 것도요.
네.
자주 맡아본 냄새가 익숙하고 자주 경험한 것들이 친밀하고 자주 경험한 것들을 잘 분화해요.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말에서는 옐로우가 노랗다, 신노랗다, 샛노랗다 이런 것처럼, 맞아요.
뭐 누리끼리하다.
그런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는 말들이 있고 그렇게 또 인식을 하는 것처럼 우리가 향기에 대한 경험이 늘어날수록 그렇게 느끼는 거 또 프레임이 다양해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되게 즐거운 경험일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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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까 말했던 뇌의 활성화와도 굉장히 연관되는 부분이 있네요.
맞아요. 그래서 향기를 또 우리가 뇌에 자극을 팍팍 주는 것들, 이런 것도 되게 의미가 있을 것 같고, 다시 저희가 르라보로 돌아오자면 르라보의 3대장 있잖아요.
네. 맞아요. 3대장 있죠.
네, 어떤 향수 있을까요?